안녕하세요. 저 원장대 친구들, 비타고라 스사님이에요. 이번 시간에는요, 전개도와 겨냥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개도가 아주 중요한데 우리 친구들이 잘못 그리기도 하고요. 겨냥도 그렸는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각각의 이름을 알아볼까요? 그래서요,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겨냥도, 전개도. 이름이 많이 나오니까 헷갈릴 수 있어요. 자, 일단은 간단하게 펼친 그림은 전개도, 네, 전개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는, 네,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는 겨냥, 그죠? 조준, 겨냥. 겨냥도, 네, 최대한 많이 보이게 이렇게 위에서 한 45도로 내려다보는 그림, 네, 그랬을 때 정확하게 점선으로 표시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자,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이 기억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자, 직육면체의 겨냥도입니다. 직육면체 모양을 잘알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보이는 모서리는 뭘로? 실선으로. 그렇죠. 실선으로 그려줘야 되고요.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뭐로? 그렇죠. 점선으로 그린 그림을 바로 겨냥도라고 한다, 그래요. 그래서, 자, 위에 모양은 직사각형이지만 평행사변형처럼 그리세요. 네. 그림 그리는 것도 자꾸 연습을 해야지 늡니다 네. 그 다음에 안 보이는 부분에서, 네. 꼭지점 한 개가 안 보이게 되죠. 그쵸? 그렇죠? 그 부분을 먼저 탁 찍고 나머지를 점선으로 표시하면 정확한 겨냥도를 그리실 수 있습니다. 자, 겨냥도 그리는 방법을 한번 보세요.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하게 그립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보이는 모서리는 뭘로? 실선으로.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뭐로? 점선으로 그린다라는 거예요. 자, 직류매체 전개도 그리는 방법이요 직류매체를 펼쳐서 평면에 그린 그림을 전개도라고 하는데요. 자, 그릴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밑면의 위치들입니다. 네, 밑면을 어디에다 그리냐에 따라서 직육면체의 전개도는 네 굉장히 많이 여러 종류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아 이건 직육면체야, 이건 정육면체야라고 구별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그렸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요 이웃하는 변들의 길이를 같게 해 주셔야지만 네, 정확한 전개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해 가시겠죠? 누구와 누구가 어떻게 그려져야 될지를 한번 보시고 만나는 점들을 보셔서 전개도 그리는 연습은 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직육면체 전개도를 그리는 방법에서요. 자, 직육면체를 펼쳐서 잘라지지 않은 모서리는 뭐예요? 점선 반대예요. 잘라진 모서리는 실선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처음에 배울 때 실선 점선으로 배우다 보니까 겨냥도랑 반대죠. 그쵸? 이걸 자꾸 실수를 하세요. 잘려지지 않은 모서리는 점선이에요. 잘라진 모서리는 실선입니다. 또 서로 마주보는 면은 모와 모양과 크기가 어때야 돼요? 그렇죠. 같게 그려줘야 돼요. 그 다음에 서로 맞닿는 변의 길이도 같게 그립니다. 네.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그쵸. 서로 이렇게 맞닿게 되는 변의 길이를 같게 그려줘야 그림이 이쁘게 그려진다라는 거예요. 자. 직육면체의 아. 정육면체의 겨냥도예요. 정육면체 모양을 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그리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린 그림이다. 아. 직육면체와 똑같습니다. 그죠? 똑같습니다. 네. 단지 정육면체로 그리느냐, 직육면체로 그리냐 그 차이만 있다는 거. 전개도 마찬가지로 정육면체를 펼쳐 평면에 그린 그림인데요. 자, 지금 보니까 선생님이 뭘 그려 놨어요? 아, 주사위. 그죠? 네. 주사위 그림이요. 그죠? 굉장히 많이 있죠. 이 주사위 그림 그리는 거로 전개도를 생각하시면 좀더 쉽게 접근을 할수 있겠습니다. 자, 정육면체도 우리가 전개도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 반드시 그려보셔서 어떠한 특징들이 있는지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기로 가보겠습니다. 자, 정리하기에 도착했습니다. 자, 첫 번째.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겨냥도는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모양을 잘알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보이는 모서리는 뭐로? 실선으로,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뭐로? 점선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자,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직육면체와 정육면체를 펼쳐서 평면에 그린 그림을 우리가 전개도라고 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풀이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문제풀이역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다음, 직육면체에 겨냥돼서 잘못 그린 이유를 써보세요. 그랬는데요. 자, 직육면체 그림인데요. 뭐가 잘못됐죠? 오, 그렇죠. 그렇죠. 바로, 안 보이는 부분을 그죠? 이안 보이는 부분을 뭘로 점선으로 그렸어야 되는데 실선으로 그렸기 때문에 잘못 그려진 거다라 이 얘기죠. 그래서 음, 안 보이는 부분을 안 보이는 부분을 자, 무엇으로 그렸기 때문에 그렇죠? 실선. 네. 그냥 선 말고 자, 실선으로. 실선으로 자, 그렸기 때문 네, 그래서 견양도를 잘못 그렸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두 번째 자, 다음 직류면체의 전개도를 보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 그래서요 직류면체의 전개도에 그려진 면은 모두 몇 개일까요? 그랬는데요 자, 면이 모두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아, 여섯 개입니다. 라고 볼수 있겠네요. 두 번째, 면, 마와 합동인 면은 어느 것일까요? 그랬어요. 자, 마. 이 마를 우리가 밑면으로 놓는다면, 누가 같이 밑면이 돼야 돼요? 그렇죠. 반대쪽에 있는 바가 되겠죠? 네. 그래서, 마와 합동인 면은 바가 된다. 자, 가와 합동인 면은 누구예요, 그럼? 다. 또 나와 합동인 면은 라 이렇게 합동인 면이 그죠 서로 세 쌍이 같이 있는 것또 뭐 우리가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직육면체 전개도 겨냥도또 정육면체 전개도 겨냥도 봤을 때아 이거는 직육면체다 이건 정육면체 전개도다 이렇게 탁탁 알아낼 수 있게끔 많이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